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서진님이 구매하신 5,000원 봉투고요. 준등기 포함해서 5,000원이니까 3,500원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우선 3,500원어치인데 그냥 요거만 봐도 4,000원 넘는 거 보이시죠? 요거는 제가 덤으로 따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갈 것 같습니다. 이거는 <laughs> 이렇게 붙여서 갈 것 같고요. 배송은 빠르면 이번 주 안에 아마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늦으면은 다음 주까지 갈 것 같고, 물품 구매하시고 7일 안에 발송 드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거는 요거 모모모치 베어로 마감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칼선도 있어서 빼기 정말 쉽죠. <laughs> 이렇게 귀염귀염하게 하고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. 댓글에 제 특기를 적어놓을 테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 부탁드려요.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